오!
오, 야, 이 웬일이야. 그러니까 십육 세기부터 십구 세기 덴마크 여러 도시에 있는 유명한 건축물들을 고스란히 옮겨놓은 곳이에요.
예.
오, 고스란히.
고스란히. 그래서 박물관 역할을 하는 거죠.
어, 삼만 칠천 원
오,
삼만 칠천 원.
입장료.
아, 이뻐.
아, 이 안으로 들어가면, 오, 아, 진짜
이거 약간 세트장 같지 않아요? 세트장?
들어가 있는 느낌?
세트장이네.
어.
보니까 세트장 같잖아요.
어, 문 열고 나오면 다른 세상인 거네.
예.
어, 너무 좋겠다.
아, 차 예술이다. 차 예술이야.
와.
이 마을 안은 단순히 가정집만으로 이루어진 게 아니라 학교, 상점, 극장, 우체국과 같이 그 시대를 전반적으로 묘사를 해놨다고 하더라고요.
오호.
마치 제가 그 시대 안으로 들어가는 듯한 좀 더 생생한 느낌의 체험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어, 저는 여기가 가장 오래된 마을 구역이라서 제가 과거 순서부터 현대 마을로 점차 이동을 하면서 한번 마을을 돌아다녀 볼게요.
진짜 개인적으로 저의 일 등이에요.
어,
여기 중간에 표지판이 있네요. 여기 천육백 년대부터 천구백 년대까지. 저는 이 길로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어, 이곳은 모자 가게인 것 같아요.
오, 너무 이쁘다. 어, 어, 가야지.
편집점이야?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들어가야지. 모자래요.
어.
안 들어가?
들, 들어가야지, 들어가야지.
들어가야지. 예. 백서, 백수입니다.
야,
오, 어,
와, 운동 진짜 오래됐다.
야, 옛날 감성.
앤티케, 앤티케.
어, 나 이런 모자 너무 좋아하는데.
와, 야.
할렐레.
진짜 뭐, 양말이야?
와, 진짜 앤티케.
중절모에다가 탁 해놓는 거 있잖아요.
아,
예.
오, 너무 좋다.
집을 이렇게 바꿔놨나
와,
와, 이게, 이게.
봐.
이게 편집샵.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 그냥.
어, 거울이다, 거울.
와.
어, 와, 인테리어 봐.
이게 박물관이잖아요.
와.
<laughs> 예술이다, 진짜.
어머나,
말,
오호.
말이 지금
고풍스럽다.
말이, 말이 좀 되게 큰데?
오. 고풍스럽다.
어, 실제 마차를 타고 마을을 돌아다녀 볼 수도 있나 보다.
그러네. 저 재밌겠다.
아, 저는 일단 마차 타요.
어, 타야죠. 무슨 얘기예요.
예, 걷지 않고.
어? 어, 자동차도 있네?
나는
우와,
자동차,
자동차, 야, 난 이거 타보고
야, 이 느낌이.
그러니까 제가
싶어.
진짜 옛날 거잖아.
이 느낌이
와,
처음부터 내가
웬일이야.
멋있어.
차 얘기했잖아요.
와.
어.
오십팔 년이면 우리 엄마랑 동갑이에요.
이야, 그러네요.
예, 오십팔 년 개띠.
어,
저 차도
그러네요.
돌덩이구나. 개, 개띠차예요?
개띠예요, 개띠. 예, 오십팔 개띠.
예, 덴마크에서.
예.
우와.
어, 저거
와, 직접 이렇게 만드는 모습, 장인의 모습도 있네요.
야,
와, 대박이다.
진짜 저거는 꼭
양동이를 만드는 거야?
그 마치 민속촌 모습이 들어와요, 지금.
봐야 돼. 예.
와.
저거 진짜 꼭 봐야 돼요.
와.
와, 저 직접 만든 거야. 대박.
파이어족으로 살면 저기에 가서 살 수가 있잖아요.
오!
그렇지. 어, 뭐야?
와, 저 진짜 옛날 그거 아니에요?
그러네요.
수레?
예, 예, 맞습니다.
어, 아, 나 그냥 혼자 움직이는 줄 알았어.
십구 세기.
네.
이야.
진짜 옛날 수레.
오, 여기 뭐야? <laughs> 아, 이게 작은 놀이공원 같은 게 하나 있네요.
뭐야, 저 옛날 놀이공원이야?
아, 이거 진짜 그 시절의 놀이공원이다.
와.
와, 리얼이다, 저건 진짜로.
와.
야.
바이킹도 있어요.
스톤 바이킹. <laughs>
우리 옛날에 그네 저렇게 탔잖아요.
직접 타, 그네처럼 타는 거야, 그네처럼.
예, 그네.
스톤 바이킹. 야.
와, 진짜 옛날, 옛날 모습.
와.
건물.
야.
귀엽다.
야, 근데 저기 재밌다.
아, 아,
어, 뭐야? 재밌겠다, 저 게임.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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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다, 재밌어.
아, 저런 거, 저런 거 너무 좋아해. 저런 거 너무 좋아해.
야.
여기도 말이 있네요.
어, 아까 걔다.
아까 걔예요, 아까 걔.
어.
Hello.
성인은 구천육백 원, 아동은
어허.
어.
칠천칠백 원.
어.
오, 괜찮네.
괜찮네요.
괜찮아요. 만 원 번 타는데 만 원이 안 되잖아요.
에너지를 아낄 수 있습니다.
예.
그럼요. 네.
와.
저기는 진짜 가족과 함께 가면 난리 납니다.
난리 났지, 그치.
뭐. 진짜.
난리 나지. 어, 너무 아름답다. 아니, 여기가 어떻게 이 위지?
아. 아, 좋네요. 말 위를 타고 다니니까.
영화 세트장 안에 들어와 있는 느낌이야.
그러니까요.
어.
예.
약간 셜록 홈즈 세트장 같아.
오!
아니, 진짜
그러네요.
그
맞아,
영화 한 편 찍어도
느낌이야.
맞아, 맞아.
되겠어.
어.
그러니까요.
저거 한 뮤직비디오 한 열댓 개 말아와야죠.
에이그.
그럼.
야.
미리 만들어서 음악을 넣죠, 거기다가 이제 그냥
그렇지. 미리 다 그냥
그치.
예,
액션만 취하고.
어, 어.
해놓고. 어.
댄스곡이어도 뭐 상관없으니까.
그렇죠, 그럼요.
아, 그럼.
어.
예.
어, 예쁘잖아요. 건물이 예쁘잖아요. 어, 왜 멈췄지?
어, 여기 어디야?
어, 지금 갑자기 멈춰선 게 <laughs> 갑자기 물 마시려고.
아, 물 마시려고.
아.
어, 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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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물 드셔야지.
아, 나랑 같은 시기에 마셨다.
와.
어, 물 드셔야지.
애도 먹어야죠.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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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그럼.
물 마시고 다시 출발.
응?
이야.
어. 아, 여기서부터는 시대가 또 바뀌네요.
야, 십구 세기에서 이십 세기로.
이야.
예.
넘어온 거예요, 지금.
아, 옛날 브랜드들이 다 있는 건가?
그렇죠.
어.
아, 행복이 별게 없다.
그럼.
이런 게 행복이다.
아, 진짜 신기할 것 같아.
네.
어, 멋있어.
좋네.
이 파이어족은 은퇴하시기 전까지 정말로 바쁜 삶을 살잖아요.
예.
아마 문화생활은 뒷전이었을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그쵸?
음.
그런 분들을 위해 제가 추천할 장소는 바로 이곳입니다. 이곳은 아로스 오르후스 미술관인데요.
어.
아, 미술관.
아로스
역시
미술관.
오르후스 미술관.
미술관. 여행 가서 미술관 가는 거 좋죠.
오.
저는 꼭 들려요. 박물관, 미술관.
어.
저는 일단 가장 꼭대기층에 올라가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게 있어요. 한번 가보시죠.
헉, 어머, 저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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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지나다닌다.
아우.
오, 저기 사람 지나가.
브릿지구나.
짜잔. 짜잔!
무지개예요, 무지개.
와.
진짜 예쁘다.
와, 진짜 파노라마다.
진짜 이야, 그러네.
어느 하나 막힌 거 없이. 아, 아니 이게 어떻게 이 위지?
이야. 와, 이거?
저걸로 뮤직비디오 한 바퀴 돌면서 립싱크하면 끝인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끝이야, 끝.
아. 솔직히 빨간색에서 일단 한 곡 끝나고요.
와.
그렇지, 어.
그러니까 세상을 다른 색으로 바라볼 수 있는.
예, 주황색에서 한 곡.
그러네. 어, 그러네.
이거 자체가 미술이잖아요.
와, 야, 진짜 그러네.
예.
아, 이런.
우리만의 색채가 아닌 내 눈 자체가
맞아요.
그치.
색채가 달라지는.
그러니까, 야.
왜, 왜 우리 비 오고 난 뒤에 하늘에 무지개가 떠 있잖아요. 그 무지개 사이를 제가 걸어 다니는 느낌이 들거든요. 이게 삼백육십 도 파노라마 형태로 다리가 원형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도시의 사방팔방을 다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와. 와.
즐거운 상상 채널 S.